에이 기마리. 아, 게임 끝나면 끝난 거지 뭘.
카이.
티냐, 살짝 톤을 낮춰야 돼. 이렇게 하는 거 알겠어? 너 파워캐 안 해봤어?
알았어, 오케이.
파워캐 안 해봐서 모르는구나.
안 해봤어.
아, 원피스 CP9 편 너 그거 정주행하고 와.
아, 나 진짜 씨발 정신 못 차리겠어, 씨발, 나 진짜로.
아!
아니, 이게 안 맞아, 어떻게?
아니 재훈아, 뭐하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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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가자.
형 물어보면 다 대답해주는 거야.
플래시. 그렇지. 정화도 빼자. 되냐?
아, 아쉬운데?
아, 존나 아파.
어어, 예.
야, 믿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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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이야.
거봐, 내가 그거 올린 이유가 있다니까.
데카이. 아니, 근데 나는 왜 그 저음이 안 되냐?
원래 나도 처음에 힘들었어.
아, 5만 원, 5만 원에 감사해요. 5만 원 어떡하냐, 이거?
5만원이면 테카이 하고, 아, 네 직원이 제일 아파 이거 해야 돼. 이거까지 해야 돼. 그게 5만원에 대한 성의다.
말 대꾸하지 마! 아, 죄송해요.
뭐야?
아니, 하자고 해가지고.
재훈아, 내가 다 부끄럽다.
아니, 돈 많은데, 아니. 너 정신 차려봐. 어?
뭐 되겠냐 이거?
아, 나 궁 있는데. 안 돼, 안 돼.
애매하지?
근데 이거 또 온 거 아니냐? 야, 잡았다.
그만.
무슨 소리 애초에.
야, 온다.
야, 온다.
아니 미친.
리액션 실력은 인정이지.
아.
해도 돼, 해도 돼. 너가 먼저 가야 돼.
어?
어?
아.
아, 씨발. 아.
아. 아니 아지르 얘는 왜 안 내려와?
아니, 우리 팀 왜 안 내려와?
아. 아니 왜 안 와 정글 몇 번을 싸우는데. 아 진짜.
아, 이게 뭐야? 이게 뭔 게임이야, 이거. 아니, 세주아니가 이니시를 안 걸어. 방금 4대5 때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씨, 우리 타워는 왜 없는 거야?
아, 좀 살려줘요, 씨발.
야, 물지야, 너 다이아 1이냐? 어때?
아니 너무 역겹다 정글 진짜.
일부러 싸우게 해서 짤짤이 많이
야.
뭐야?
받았잖엉 키키으.
뭔 이래 갱을 오냐? 아니.
또 왔다.
아, 진짜.
잡은 것 같은데. 아, 웃기만 해.
쥐완아 근데 너 티니 실제로 만나면 어색할 거 같아 키키으 물어봐봐.
유머있게 식장 산전망대 같다고 대답해야지.
아, 씨발, 뭐야? 어?
크크크크크크.
아, 졸라 억울한데? 점프. 아,
아, 못 잘 뻔했다.
장지환님 여자친구 있으세요?
풀 없냐?
없어요. 아, 없어. 아, 있네?
풀 있는데?
아, 미안하다. 좋았다, 좋았다.
기다려봐.
아, 크크 팩트 말고 공감을 해달라고요. 크크릴 크크 원딜 감수성 존나 없네.
아, 씨발. 야, 4대5 지냐, 우리?
뭐지? 이걸 친다고?
아니, 카타 궁도 못 쓰고 뒤졌네.
카타가 궁도 못 썼네?
아,
이블린같이 퇴폐미 가득한 스타일이 좋으세요? 럭스처럼 상콤한 스타일이 좋으세요?
뭐라는 거야, 오타쿠가. 그래도 고르자면 이블린이 낫죠. 아, 쳤다, 이미. 이거 먹혔네. 야, 용이나 챙겨, 용이나 챙겨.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다고, 렉사이야. 진짜 너 뭐하냐? 너 씨발 대리받았냐? 아, 진짜 존나 못하네. 판단력 왜 저래? 일로와, 얼른. 아, 싸워야 돼?
싸우면 안 돼? 일로 와봐. 아, 세트 잡아야 되는데? 타워 있다? 아니, 쟤네 어디 가냐?
아,
왜 니코지 오래 걸려가지고 어디까지 가냐?
정글 3렙차, 씨발.
아, 감사합니다.
미친 새끼인가?
세트 없을 때 열어야 돼, 이거.
아, 세트랑 똑같이 걸어다녔어.
아, 진짜 상체 존망겜 너무 혐오스럽다. 지금 현 메타가 진짜.
바이비.
아, 전판 내가 어떻게 했어야 됐냐. 존나 진짜 씨발 억울해 뒤지겠네 그냥.
야, 근데 너 멘탈이 그냥 개쓰레기 같은데?
뭘 멘탈이 쓰레기야.
어?
나 할 건 하잖아 그래도.
너는 그냥 멘탈 쓰레기야. 그래, 진짜.
멘탈 쓰레기는, 아니 멘탈 쓰레기는 맞는데 내가 전판에 그렇다고 뭐 못한 건 없잖아.
그리고 팀원 멘탈 깨트리잖아.
나 할 수 있는 만큼 했어 나는. 근데
하고 나서 뭐라 했잖아.
뭘 뭐라 해. 끝나고서?
애들한테. 어.
2차전은 해도 되잖아.
아니, 그 애들이 다음 판에도 만나고 다다음 판에도 만나는데 너가 계속 그렇게 하면 너한테 악감정 생겨가지고 너한테 안 좋은 거지.
아, 다찌 하면 돼. 다이아 사람 많아가지고.
뭘 다찌야. 하루 이틀이야, 지금?
티니야, 너 왜 내 탓만 하냐?
너, 아니야, 너
너 내 듀오 맞냐?
크크크 다음 판에도 만나고 다다음 판에도
마인드는, 아니, 너 마인드는,
왜 내 편 안 들어주냐고!
만나면 쥐 아니 메이플 스트리머 돼요.
어!
네가 이성이 쓰레기잖아!
그만하세요. 에티님 크크.
롤하면 다 이렇게 된다고. 어쩔 수 없어. 어? 아니야, 근데 씨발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아, 아, 씨발. 못 씹었다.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와.
둘 다 풀 뺐다.
둘 다 너플. 한 내 구간 채팅 안 쳐, 애들. 어? 야, 니 뒤에. 어!
아.
야, 쏜다, 쏜다, 쏜다. 오, 씨. 이걸 하네, 또. 아, 도라이들. 야, 잠시만. 아니야, 조용히 다.
아! 아! 아!
야, 온다, 야, 다 온다. 야, 누구도 온다.
아, 진짜 나는 이 삶을 어떻게
살아라, 물지야.
아, 못 살 것 같아. 아.
어? 야, 앨리스 내려온다, 또. 앨리스 내려오거든? 빼야 돼. 백핑 좀, 백핑. 앨리스 내려와, 앨리스 내려와. 야, 뒤치기 당한다고, 너. 빼, 빼, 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쭉 빼. 너 그냥 뭐 보여주지 마. 아니, 개새끼야, 죽는다고.
살았어, 살았어.
너 왜 말 안 듣냐고!
아, 미안, 미안, 미안. 너도 나랑 롤 끝나면 같이 정신병원 가자. 롤 망하면.
챌린저도 감당
내가
아,
못하는 티어가 있네요.
못했다니까. 저판 트론들이 씨발 갑자기 앨리스 한다니까?
누구?
bottom 존나 오겠지 또 이거.
봐봐, 너 지금 다이아에서 몇 판 하니까 멘탈 쓰레기 됐지.
존나 감사해요.
공감이 좀 되니 이제?
저 좋아요.
티냐?
아, 말 걸지 마. 말 걸지 말라고.
오픈티어 가면 화내는 빈도가 확실히 많이 주는데 옛날 몇 개월 영상에 저 마스터 200점일 때 그마 바로 앞에서 하이큐 잡히면 막 프로 만나고 그랬거든? 그때 진짜 저도 화 안 냈거든? 근데 진짜 그때 진짜 존나 재밌게 했는데 롤. 이게 전 시즌도 3000판 하고 이번 시즌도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까 나 이게 스트레스 누적이 돼가지고 화가 너무 나더라.
아, 퍼피 달리면 참았다.
이게 나는 진짜 열심히 하는데 이게 안 나오니까.
그게 당신의 한계입니다.
깔끔하게 뽑아주네. 가찬지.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얘기냐? 아 씨발!
봐봐, 너 방금 어?
아니 이거 근데 존나 애매한 각이었어.
니 할 일이나 잘해. 쟤네 힐 없어서 할만. 아, 씨발.
야, 얘, 야, 아니 얘 상해. 아니 야, 동선이 이게 말이 되냐?
야, 또 왔나 보다. <laughs> 잘 죽어.
아,
야, 쟤는 오긴 했는데? 얘 잡아, 얘.
우리는 언제 와줘?
아니, 근데 왜 쟤는 왜 오렙이냐? 얘 왜 죽어줘? 얘 눌러도 될 듯?
나이스.
웬만해서 뭐 지진 않을걸? 야, 왔다. 왔다.
이거 잡아.
죽여, 그냥. 죽여버려. 얘도 죽일만한데? 아니, 뭔 일이야?
아, 야. 이거 플래시 썼어, 플래시. 와, 씨발.
아, 미친 씨 같은 새끼들. 뒤져, 그냥.
나이스.
나 간다, 이거.
야, 잠깐만, 나 궁 맞는데, 이거? 나이스. 나는 못해줘. 나 집 갔어. 딸피라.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아, 쉔이 너무 잘해준다. 에코 이 새끼는. 아, 진짜, 님들, 에코 솔직히 욕할만 하죠. 이 새끼 진짜 그냥 병신이야. 보슬 하나, 씨발. 이거 이제 bottom 기량으로 이기는 거야. 계속 받으면서 라인전 이겨가지고. 왜 웃냐? 야, 왜 웃냐?
아니, 웃기니까 웃지.
어! 왜 웃어?
아니, 웃기니까 웃지.
피해 보상 받을게요. 아니, 정치. 아니, 근데 정치가 아니라. 너무 맛있어. 아, 까비.
어, 우리 팀.
아니, 쉔이 존나 잘해. 아, 쉔 존나 잘해. 내가 본 쉔 중에 제일 잘해, 최근에.
야, 지한아.
어.
나 이 판 너 화나게 해도 돼?
뭐 어떻게 할 건데?
어허, 안된다. 야, 얼른 밀자 이거. 아! 뭐하냐?
아, 나 안 먹었어!
못 먹었잖아 대포.
나 안 먹었다고. 지안아, 말 대꾸 하지 말고, 어? 꽉 잡고 있으라고.
오케이.
왜 수긍 아니야?
뭐 언제 말대꾸하지 말라며.
그런가?
너 그냥 돈에 미쳤구나. 점수 지금 이번 판은 그냥 안중에도 없지 그냥. 어? 어! 지금 몇 연패라고. 넌 부캐지만 난 본캐야. 집중하자.
그것도 맞지. 그러면
야, 이 씨발년아, 그건 아니다.
신 치고 싶어?
야, 진짜 선 많이 넘는다. 이건 못 주겠다.
아니 뭐래? 나는 히든
야, 뺏기면 존나 에반데?
질정기 질정기 질정기.
와.
어? 어? 어, 맞았다 맞았다.
이 직원이 제일 아파. 단가 얼마냐?
아, 야, 쌀 세다.
아, 나 스킬 샷 왜 이러냐?
야, 쉔 왜 꼴값 떨어서 저 못 잡으려 그래, 저거. 아, 잡았네, 다행이다. 나이스.
아, 알겠어요.
초심 유지하자.
어?
너 그러다 광대방송 된다.
아, 알았어 알았어.
방송보다 건강이 먼저면 하늘에 비냐 혼날래.
아, 진짜 이겨야 돼. 아, 진짜 나 진지하게 해야 돼.
김일미. 아, 맞습니다. 이게 포커페이스가 중요해. 딱 리액션 할 때 광대 끝난 바로 뭔지 알지? 실력 모드. 내가 그런단 말이야. 하나 먹었지?
그래서 다이아 1?
하나 먹었냐? 다이아름 잘하는 거지 뭐. 그리고 2다.
내가 진짜 점수 부심 안 부리려고 했거든? 너랑 나랑 1300점 차이나 1300점. 이게 말이 되냐?
말이 되지. 그럼 뭘 안 되냐?
브론즈부터 다이아야 그게. 그건 아닌가?
아, 근데 브론즈 다이아 차이랑 다이아 챌린저 차이랑은 좀 다르지.
골드 다이아랑 너 골드랑 똑같아.
어, 맞아. 그 정도 차이 나지, 챌린저랑 다이아랑.
다운 봐야 돼.
아, 진짜 사일러스 징한 놈이네 그냥.
내가 진짜 캐트 오지게 무는 중.
나이스.
아, 힘들었다.
아, 이렇게 이기기 힘드냐. 캐리.
데스티니만 꽉 잡으세요.
아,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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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